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새한글 버전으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때 몇몇 사람이 곁에 있다가 갈릴래아 사람들에 대해 예수님께 알려드렸다. 빌라도가 갈릴래아 사람들을 죽여서 그 피를 그들의 희생 제물과 섞었다는 것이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이 갈릴래아 사람들이 다른 모든 갈릴래아 사람들보다 더 나쁜 죄인인가요? 그들이 이런 일을 겪었기 때문에요? 천만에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만 회개하지 않으면 여러분도 모두 그렇게 똑같이 죽을 겁니다. 또는 저 18사람, 곧 실로암에서 탑이 무너져 내리는 바람에 죽은 사람들은 어떤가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그들이 갚을 죄의 빚이 예루살렘에 자리 잡고 사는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은가요? 천만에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만 회개하지 않으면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마찬가지로 죽을 겁니다. 예수님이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다. 무화과나무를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밭에 심어 놓았어요. 그러고 와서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얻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찾아내지를 못했어요. 마침내 그가 포도밭 일꾼한테 말했어요. 보시오, 3년째 내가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얻으려 하는데 찾아내지를 못하고 있소. 그러니까 그것을 베어버리시오. 뭐하러 땅까지 거칠어지게 한단 말이오. 그러자 포도밭 일꾼이 주인에게 대답합니다. 주인님, 그것을 올해도 그냥 놔두십시오. 그동안 그 둘레를 파고 거름을 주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음 해에는 열매를 맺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맺지 않으면 베어버리시지요. 아멘. 네. 오늘까지 총 5번에 걸쳐 누가복음 12장 1절부터 13장 9절에 걸친 예수님의 말씀을 본문으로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2장에서 13장 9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핍박과 박해, 고난을 눈앞에 둔 제자들에게 당부하시는 말씀, 특별히 그들에게 임박할 두려움들을 몰아낼 수 있는 방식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제 두려움 이기기 마지막 설교 시간입니다. 오늘 설교가 13장 9절까지의 마지막 설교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삶의 고난이, 두려움이 몰려올 때 이 누가복음 12장에서 13장 9절까지의 말씀을 한 번씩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를 다시 한번 정돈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은 13장으로 넘어왔지만 예수님의 이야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와서 갈릴래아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전합니다. 이 사람들은 제사를 드리러 순례길에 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희생제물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려 한 것이었죠. 그런데 그들은 알 수 없는 이유로, 확실히는 알 수 없는 이유로 빌라도에 의해 살해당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빌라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디오 빌라도, 즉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 것을 승인한 총독입니다. 그는 유대인이 사는 지역을 관리하는 역할을 로마에게서 위임받은 총독이었지만 유대인들에게 호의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의 아주 작은 반란의 기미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이었고 그에 대해 잔인하게 반응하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갈릴래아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왜 죽었는지는 명확하게 나오지 않지만 그들이 무슨 일을 했던지 간에 그들이 죽고 나서 그들의 피를 그들이 가져왔던 희생제물과 섞었다는 이야기는 빌라도의 잔인함을 보여주는 지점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피가 생명을 의미한다고 생각했고 그 피가 다른 존재와 섞인다는 것은 자신들의 존재와 생명이 오염된다고, 부정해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갈릴래아 사람들은 그렇다면 왜 그렇게 끔찍한 죽음을 맞이한 것일까요? 희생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례의 길에 오른 유대인들의 관점에서만 본다면 올바른 일을 하려던 사람들은 왜 죽은 것일까요? 그리고 그들은 왜 죽은 후에도 빌라도라는 사람에게 잔혹하게 모욕을 당해야 했습니까? 사람들은 이 이해되지 않는 사건을 예수님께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이해되지 않는 죽음은 갈릴래아 사람들의 죽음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실로암 탑이 무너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 사건으로 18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습니다. 이 또한 이해되지 않는 죽음입니다. 그들은 왜 죽었습니까? 왜 거기에 있어서 그렇게 허망한 죽음을 당해야 했습니까? 예수님은 이 두 가지 죽음에 대해서 설명하십니다. 예수님의 설명에서 먼저 등장하는 것은 이런 죽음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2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이 갈릴래아 사람들이 다른 모든 갈릴래아 사람들보다 더 나쁜 죄인인가요? 그들이 이런 일을 겪었기 때문에요? 그 당시 사람들에게도 죽음은 어마어마하게 큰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큰 사건이 일어나는 데는 뭔가 이해될 만한 인과관계가 있어야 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생각한 죽음의 원인은 죄에 대한 결과로 이루어지는 것이 죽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특히나 빌라도에게 죽음 이후까지 모욕을 당한 갈릴래아 사람들, 그렇게 평범하지 않은 끔찍한 죽음을 당한 사람들에게는 더 큰 이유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납득시키기 위해 그들에게 드러나지 않은 큰 죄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참혹한 죽음을 당하게 된 것이라고요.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의 생각을 먼저 언급하십니다. 동시에 바로 이어서 그 생각을 반박하십니다. 3절 말씀입니다. 천만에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만 회개하지 않으면 여러분도 모두 그렇게 똑같이 죽을 겁니다. 한번 이렇게 말씀하신 것만으로는 부족했는지 예수님은 4절과 5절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이해되지 않는 죽음에 대해서 언급하시고 그 죽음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인식을 지적하시고 그 인식을 반박하십니다. 또는 저 18사람, 곧 실로암에서 탑이 무너져 내리는 바람에 죽은 사람들은 어떤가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그들이 갚을 죄의 빚이 예루살렘에 자리 잡고 사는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은가요? 천만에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만 회개하지 않으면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마찬가지로 죽을 겁니다. 예수님은 두 번이나 사람들의 인식을 반박하십니다. 그렇게 이해되지 않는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의 죄가 클 것이라는 사람들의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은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바로 회개하지 않으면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죽을 거라는 말씀입니다. 약간 모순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 말씀은 조금 정리가 필요합니다. 먼저 사람들의 기본적인 인식 구도는 이렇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죽음을 당한 사람들은 보통의 사람들보다 큰 죄를 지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큰 죄를 지은 사람들은 그 큰 죄를 해결하는 과정이 마땅히 필요하다고 생각했고요. 하지만 그들은 죽음 이전에 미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고 그로 인해 끔찍한 죽음이라는 당연한 심판을 받았다는 인식이 이 당시 사람들의 기본적인 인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르게 설명하십니다. 이해되지 않은 죽음을 당한 사람들이 특별히 다른 사람들보다 큰 죄를 짓거나 더 큰 회개가 필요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죽은 사람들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나 모두 회개가 필요한 똑같은 사람들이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회개는 무엇입니까? 보통 여러분들은 어떻게 회개 기도를 하고 계시죠? 아마도 우리는 회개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윤리적으로 잘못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조금 더 나아간다면 관습적으로 잘못한 일들까지도, 조금 불성실했던 일들, 내 마음에 들지 않았던 일들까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곤 하죠. 그리고 용서를 구합니다. 그런 기도가 회개 기도입니까? 네, 맞습니다. 회개 기도입니다. 하지만 그런 기도가 회개 기도의 전부는 아닙니다. 회개는 단순히 윤리적인 죄를 반성하는 것에만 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회개는 무엇입니까? 문자적으로 회개는 잘못을 뉘우치고 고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가 성경 안에서 쓰일 때는 죄의 자리에서 돌이킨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가 죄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리를 지향하는 행위가 바로 성경이 말하는 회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돌이켜 나와야 할 죄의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성경에서 죄를 가리키는 원어가 가지는 의미는 과녁에서 벗어났다는 뜻입니다. 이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난 죄인의 상태를 설명하기에 적합한 단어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는 것은 우리가 완전하지 않고 유한하고 결핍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 드러내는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특별히 우리가 법에 저촉되는 행동을 했거나 윤리에 어긋나는 행동을 했거나 불성실하게 살았거나 이런 것들만이 죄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함에서 벗어나 있는 모든 상태가 사실은 죄의 상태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기에 모든 사람은 결핍되었고 완전하지 않고 죄의 상태에 있으며 회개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지금 이 두 가지 특별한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시면서 회개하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반복해서 죽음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죽음에 관여한 더 큰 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사람들의 인식이 잘못됐다는 반박까지 하시는 것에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당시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해체하기 위함입니다. 제가 5주 동안 두려움 이기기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계속해서 언급한 것과 같이 예수님은 지금 고난과 핍박이 임박한 상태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고난과 핍박을 가져올 사람들은 당시 권력을 쥐고 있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는 논리는 이랬습니다. 율법을 지켜야 정결해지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부정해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잘 지키고 잘 알고 있는 자신들은 정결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그 정도에 따라서, 율법을 지키지 않은 정도에 따라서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런 그들의 인식과 가르침은 일반 대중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이해되지 않는 과정에서 죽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부정한, 더 큰 죄를 지은 사람들이라는 인식까지 생겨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를 정면으로 부정합니다. 아니다. 그들이 특별히 죄를 짓고 그들이 특별히 부정하고 그들이 특별히 결핍된 것이 아니다. 우리 인간은 모두 결핍되어 있다. 그런 식으로 사람마다 결핍의 정도를 정하고 결핍으로 서로의 우열을 가리는 세계관에서 나와라. 돌이켜라. 예수님은 지금 그렇게 소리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12장 말씀을 통해서 고난이 특별한 자에게 주어진 것이 아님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결핍으로, 고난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에게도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어두운 밤은 찾아오고 소나기가 찾아오고 불볕 더위가 찾아옵니다. 현재 고난을 겪고 계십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뭔가를 특별하게 잘못하거나 특별하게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이 열등하다는 이야기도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난 앞에서 자연스럽게 위축됩니다. 다른 이들은 다 평안하게 풍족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내 삶에만 이런 결핍이, 아픔이, 절망이 찾아오는 것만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 잘못했겠지. 내가 인간으로서 뭔가 부족했겠지. 내가 모르는 실수와 잘못된 선택이 있었겠지. 그러니까 내가 이런 고난을 당연히 받고 있는 거겠지. 나는 뭔가 모자라고 결핍되고 열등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것을 받아도 싼 거겠지. 아니요. 예수님은 지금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은 다 똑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고난은 여러분들의 실수에 의한 결과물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회개하라고, 그들과 같은 똑같은 죽음을 맞이하지 않으려면, 그들과 같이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않으려면 먼저 회개하라고, 모든 이들이 결핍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 또한 그렇다는 것을 인정하라고. 그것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지향하며 살아갈 것을 예수님께서는 권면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제자들 또한 다 같은 고난을 당하게 되지는 않을 겁니다. 어떤 이들은 더 큰 고난 가운데 놓일 것이고요. 어떤 이들은 상대적으로 평안한 삶을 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런 결과물들이 그들의 잘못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이 기억해야 할 대전제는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12장에서부터 처음부터 말씀하셨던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어둠 밤과 소나기와 불볕더위가 우리를 괴롭힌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결국 우리에게 찾아오실 것이고 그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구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두려움을 내어 쫓는 12장과 13장의 설교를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 가장 먼저 설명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이 긴 설교의 끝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속성을 설명하십니다. 오늘 설교의 마지막에 예수님은 한 가지 비유를 더 말씀하십니다. 3년 동안이나 열매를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에 대한 비유입니다. 주인은 그 나무를 베어버리고 싶어 하지만, 그 나무에게 심판을 주고 싶어 하지만 포도밭 일꾼은 그것을 말립니다. 좀 더 기다리자고, 좀 더 거름을 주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심판은 행해지지 않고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이 이야기 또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고난 가운데 온전히 빠져나오지 못하고 삶에서 별다른 열매를 맺지 못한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다시 한번 기다리실 것입니다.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다른 일보다 더 큰 죄를 지어서 지금 고통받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의 여기저기에 빈자리가 숭숭 뚫려 있는 것처럼 느껴지시는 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만 그렇게 결핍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은 결핍되어 있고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결핍 속에서 살아가든지, 우리가 어떤 고난 속에서 살아가든지 우리가 바라봐야 할 방향은 정해져 있습니다. 내 결핍들을 세어보느라 삶을 소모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결핍과 다른 이들의 결핍을 비교하느라 삶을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주어진 고난이 온전히 나의 잘못 때문이라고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핍을 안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결핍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결국 복 주시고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복 있습니다. 영이 가난한 사람들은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니까요. 복 있습니다. 슬퍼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니까요. 복 있습니다. 온유한 사람들은 그들이 땅을 물려받을 테니까요. 복 있습니다. 정의에 굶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은 그들이 배부르게 될 테니까요.
내가 결핍된 존재, 가난한 존재이자 슬퍼할 만한 존재이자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천국을, 위로를, 생명을 허락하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결핍과 고난에 집중하기보다 다시 오시고 다시 소망이 되시며 다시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이 향해 있길 원합니다. 비록 부족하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으며, 비록 고난 가운데 있지만 절망하지 않으며, 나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도 비교하지 않으며, 만들어진 두려움, 주입된 두려움을 이겨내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저와 우리 함께 웃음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